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 오늘은 이벤트 상품 준비 중인데요. 잠깐 음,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네, 이번에 천 명 이벤트를 지금 준비 중입니다. 준비가 다 된 게 아니고요. 음, 지금 그 저번에 보여드렸던 실크 백자토로 해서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해놨는데요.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지금 이제, 어, 무광, 무광을 입혀서 이렇게 중간에 거품 라인을 넣어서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흑유, 흑유를 하얀 실크 백자토의 속에는 하얗잖아요. 실크 백자토에 흑유를 입혀서 또 이렇게 중간에 거품 라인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음, 이거는 같은 하얀색이라도 이거는 무, 어, 유광이에요. 이거는 무광, 이거는 유광. 같이 한번 비교해 볼까요? 네, 이렇게 빛이 나죠. 네, 이거는 무광, 이거는 유광. 네, 이렇게 이제 거품류로 해서 무늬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복불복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총 지금 열 개를 모아놨어요. 총 이렇게 해서 열 개를 모아놨는데요. 글쎄요, 지금 이번 천 명 이벤트로 지금 준비한다고 이렇게 준비 중인데, 하나씩 열, 열 분을 드려야 된다는 건 조금 너무 빈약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또 사실 열 분 하면은 택배비도 또 만만치 않고, 그래서 저는 택배비 돌아가는 거를 착불로 하고, 그 택배비 비용으로 하나씩, 음, 제가 롤라폴리를, 어, 어, 저번에 심었잖아요. 빨간색 그, 저, 저, 민트색 화분에다가 빨간 그 롤라폴리, 어, 다육이를 심었는데 다, 굉장히 인기가 다들 좋으셨어요. 또 그 모르신 분들이 많이 계셨고, 그래서 저는 그냥 착불로 계획 중이에요. <laughs> 결정 난 게 아니고 이렇게 열 분을 뽑아서 하나씩 돌려드리고 착불로 하는 걸로 하고, 이 하나에다가 그 롤라폴리를 하나씩 끼워서 화분 하나, 롤라폴리 하나 이렇게 해서 착불로 받게 하실까, 해드릴까, <laughs> 아니면 음, 그냥, 어, 다육이 넣지 말고 이거를, 어, 두 개씩 해서, 음, 지금 세, 검정색이 두 개뿐인데, 음, 흰색 하나 검정 하나 이렇게 세트로 맞춰서 그냥 두 개씩 해서 다섯 분만 드릴까.
<laughs> 네, 그렇게 생각 중이에요. 참 드리고 싶을 때는 어, 많이 좀 후하게 드리고 싶은데 어, 요즘 좀 그러네요. <laughs> 제 상황도 그렇고. 그래서 어떻게 해드리나 하고 일단 어, 그냥 생각 중에 있고, 이제 이벤트 상품 중 상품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고 상품만 잠깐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진짜 여기다 심어 놓으면 어떤 색이든지 다 이뻐요. 예, 여기다 심어 놓으니까 어떤 형이든지 어떤 어, 색이든지 다 이쁘고, 예, 까만색에도 그렇고 흰색에도 그렇고 롤라폴리를 끼워 놓으면 정말 이쁠 것 같은데, 아, 어떡하나 지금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계시면 또 의사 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좀 참고할게요. 예, 어떤 때는 제가 이렇게 결정을, 저는 결정장애는 없는 편인데 이 이벤트에 대한 거는 꼭 결정장애가 조금씩 있어요. 예, 그리고 제가 화분을 역시 만들어야 되는 사람인가 봐요. 한 사 일 지금 손을 놓고 있었거든요. 뭐 분갈이 한다, 뭐 한다, 뭐 한다, 손님 맞이하고 또 저도 또 여기 우리 단체로 또 영월 갔다 오고, 어, 그러면서 또 갔다 와서 몸이 좀 아파서 쉬고 그랬는데, 아, 오늘도 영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래서 지금 분을 만지다가, 화분을 만지다가 그냥 기초 작업만 해놓고 그냥 이거 이 사진 영상 올리고 들어가려고요. 예, 계속 제가 그 리듬을 깨지 않고 계속 저는 화분 만드는 작업을 해야 돼요. 예, 그래야 제 몸이 안 아프거든요. <laughs> 네, 오늘 어, 예, 잠깐 음, 이벤트 상품 준비 중인 거 어, 여러분께 선보여 드렸습니다. 내일부터는 또 화분 만드는 작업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